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오랜만에 <laughs> 녹화하는 거라 좀 떨리긴 하는데 지금 영상 안 올린 지가 벌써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예, 발로란트 영상을 마지막으로 올렸었죠. 카스도 안 한 지 좀 됐거든요. 카스도 한 4월 달에 마지막으로 하고 안 했을 거예요. 사실 FPS를 안 하게 된 거는 순수 재미가 없어졌다? 발로란트는 꽤 가끔 하는데 카스는 전혀 안 건드리게 되었고, 뭐 핵이라서 정지를 먹은 건 아닙니다. 지금 보면 제 캐릭터 그대로 있습니다. 캐릭터 그대로 있고 뭐 그때 뽑았던 세팅 그대로 있는데 그냥 FPS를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랑 근황 토크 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제 유튜브 영상 올렸던 거랑 쇼츠 좀 보면서 뭐 어떻게 했고 어떻게 지는지도 볼 거고, 일단 제 최근 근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편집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유명한 채널 편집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아는 지인 원송조라는 이 친구 영상을 편집해주고 있는데 공포게임 전문으로 밀어나갈 친구니까 공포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친구 영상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는 어떻게 되냐인데 솔직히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뭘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. 다시 FPS 게임을 해서 영상을 올리고 싶진 않거든요. 제가 FPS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진 것도 있고, 주변 지인들이랑 같이 하는 게임들을 좀 올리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해요. 아마 한다면 그런 쪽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것도 아직은 좀 망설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방음 부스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사실 밤에 게임하기도 좀 그렇고 막 소리 지르면서 하는 것도 쉽지는 않아서 또 제 나름대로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나 유튜브에 뭐 올렸었냐? 아, 나 쇼츠를 한번 볼까? 쇼츠를 한번 봅시다. 마지막으로 올린 쇼츠나 좀 볼까? 이거? B5 했을 때?
잡았어?
이야.
잡았어?
이야. 어이, 뭐야? <laughs> 아니, 나 존나 잘 쐈네. 뭐야? <laughs> 아, 잘 쏘긴 했네. 아, 근데 확실히 야, 옛날에 진짜 잘 쏘긴 했나 보다. 아, 근데 지금 다시 저렇게 총 쏘라고 하면은 저 못 쏩니다. 아, FPS 안 한지 꽤 돼가지고. <laughs> 아, 이게 점점 연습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, 씨, 쉽지가 않은데. 아, 님들 이 영상 보신 적 있나요? 발로란트 영상이긴 한데 그 오버워치 프로 하셨던 그 태준님 만났었거든요, 발로란트에서. 아, 근데 이거 영상 재밌는데 이거 진짜 재밌거든요.
아니 뭐야? 메인 먼저. 아니다, 못 미네.
어?
아, 여기 태준님도 있네.
아, 씨발.
Reyna, don't die, please, don't die.
킬조이가 잘한다.
<laughs> 아, 근데 이것도 태준님 그 방송 찾아가서 저 태준님 만났었는데 혹시 상대 시점 사용해도 되겠습니까? 하고 별풍선 100개 쏘면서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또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아, 정말 이때 진짜 영광이었지. 아, 근데 이 판에 진짜 잘 쐈어요. 근데 아마 이 판에 에이스도 했을 거야.
와, wall shot 대당했어. 오!
오, 한 명 더 잡았어. 오.
에이스? 스파이크가, 아, 나
이렇게 상대 시점으로 보자.
No rotate? No boy? 아, no? We can't, we can't.
와, 씨.
아, sorry.
킬조이가 잘한다.
한 번 더 들어야겠는데?
킬조이가 잘한다.
카! 이거거든요. 에? <laughs> 아, 근데 이땐 이랬지. 아, 근데 이 영상도 진짜 그 매드무비거든요, 발로란트? 이거 진짜 개 잘했는데. 이거 사람들이 좀 봐줬으면 좋겠어. 아, 이거 보이세요? 이 전성기야, 전성기. 아, 안 되겠다. 이건 다시 봐야 돼. 진짜 이거 처음부터 봐야 돼요. 와, 이거거든. 아니, 이거 지리는데 사람들이 안 봐주더라? <laughs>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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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근데 나 이때 돌아가면 근데 저런 샷 못 쏴요. 아, 나 생각보다 셰리프를 진짜 많이 잘 쐈던 것 같네. 이렇게 보니까. 와. 와. <laughs> 와, 이건 아무리 상대가 이코여도 맛있긴 했다? <laughs> 오. 우와. 오. 아니, 님들 저 이 정도 되는 실력자였다니까요. 아, FPS 다시 할까? <laughs> 제 유튜브 영상 채널은 가끔 가끔 올리겠습니다. 가끔 근황 얘기하면서 좀 할게요. 아니면 제가 편집자 일을 그만둔다면은 유튜브를 할 것 같긴 한데, 근데 여러분들은 뭐 보고 싶으세요? 솔직히 전 그게 궁금해요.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다 카스라고밖에 얘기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카스나 발로란트 말고 좀 보고 싶으신 거 없으신가? 여러분들은 무조건 카스 좋아하잖아요. 예라이. 방송을 하고 있긴 해요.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그 치지직이라는 네이버 플랫폼이 있는데 네이버 로그인 하시고 그냥 보시면 되니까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좀 수다 많이 떨었네요. 이게 편집하면 몇 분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혼자 떠드는 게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쉽지가 않네. 혼자 녹화하는 거. 아무튼 저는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빠이티비.